이천이십이 년도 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일 년 이렇게 총 이 년 정도 멘토링 사-, 활동을 하고 있는 멘토 김도상입니다. 공직 생활을 한 삼십사 년 정도 마치고, 어, 공직 재임 기간 중에, 어, 제가 전공한 쪽에 학위를 받아서 대구 어린이회관장을 마치면서 공직 삼십사 년을 마쳤습니다. 막상 마치고 나니까 저도 뭔가 이제 좀 사회에 저의 모든 어떤 그동안의 어떤 축적된 어떤 경험과 노하우들 이런 것들을 후배 세대에게 이렇게 나누어 줌으로써 저도 이제 사회에 어떤 기여를 한다는 차원에서 이 일을 정말 하고 싶었습니다. 마침 지인의 소개로, 어, 이 멘토링 사업을 알게 돼가지고 선발이 되어서, 어, 멘토링 활동을 두 해째 멘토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예. 인생 나눔 교실이라는 사업 프로젝트의 이름을 듣고 사실 인생을 나눈다는 것은 뭔가 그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좀 부담이 오긴 왔었습니다. 어, 제가, 아, 삶을 살면서 체득했던 여러 가지 경험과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한 어떤 지혜랄까, 선배 세대로서, 어, 후배 세대에게 나누어 주고, 이 인생 나눔이라는 것은 그야말로, 어, 일방적인 지식을 전달하는 강의가 아니고 내가 살아왔던 어떤 경험을, 어, 멘티의 좌절과 어떤 마음의 상처 이런 것들을 많이 들어주고 이 마음을 위로하고 위안시켜주면서 용기와 희망을 주는, 어, 그런 식으로 멘토링을 진행했습니다. 예. 제가, 아, 멘토링을 하기 전과, 아, 멘토링이라는 사업을 하면서부터, 어, 제 스스로 뭐 일 년 지나고 이 년이 되니까 정말, 어, 돌아볼 때 저의 여러 가지 어떤 그 인생관과 라이프 스타일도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그 멘토링이라는 그 자체가 선배인 어떤 사회 선배로서의 나와 그 다음에 나의 어떤 경험과 지혜를, 어, 듣고 싶어하는 멘티들과의 이제 대화고 소통이기 때문에 이 소통과 공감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새삼 깨닫게 되었고, 또 하나 제가 달라진 것은, 어, 사실 저는 조금 학구적이고 늘 또 제가 해왔던 게 대학교에서 강의를 해왔기 때문에 단순한 지식의 전달 위주로 늘 저의 뭐 제자들이나, 아, 저의 상대들에 대해서 그렇게 해왔는데, 일방적인, 어, 지식의 전달이 아닌 쌍방 어떤 대화를 통해서 교감을 함으로써 그 멘티들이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 속에서 저도, 어, 젊은이들 대하는 어떤 그 마음, 청년들을 대하는 마음이 많이 바뀌어졌다는 생각이 들고, 또 하나 제가 또, 어, 느끼게 된 것은 리버스 멘토링이라고 그랬는데, 역시 이 나이 많은 기성세대라고 해서, 어, 백 퍼센트 완벽하지 않고 후배들에게도 지혜롭고 어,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의 좋은 그 기법이 있다는 것을 제 스스로 역으로 배우게 되는 이 년간의 멘토링을 통해서 너무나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. 뭐 어떻게 생각하면은 뭐 참 나에 대한 그 표현 세 가지 의미로 말하자면 하나의 저희 정체성을 얘기하는 건데, 인간 김도상에 대해서 어, 평가했던 내용들을 세 개의 단어로 정리해 본다면은, 첫 번째는 어, 이 일단 진정성, 어, 뭐 모든 것을 대할 때 진심으로 접근하는 진정성이 있는 사람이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음, 관대하고 이 관용하는 그런 마음을 많이 이 베이스에 간직하고 있는 사람이다. 이렇게 얘기를 했고, 어, 그 다음에는 뭔가 그 사물을 대할 때 에, 단순하게 대하지 않고 사물의 이면을 좀 볼 수 있는 이, 그리고 어떤 뭐 살아가면서 어, 눈앞에 보이는 걸 떠나서 그 눈 뒤에 보, 보이는 어떤 그 어떤 생활의 모습을 좀 관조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서 저는 이 관조, 그 다음에 진정성, 그 다음에 관대, 관용, 어, 이 세 가지 단어로 감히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봅니다. 예. 글쎄요, 어, 인생 목표라고 생각하니까 좀 굉장히 거창한데, 예. 저는 평소에 에, 살아가면서 이 목표라는 것과 이 목적이라는 것을 좀 개념을 좀 달리 두고 있습니다. 이제 우리가 이제 조금 미시적으로 생각하면은 이제 인생의 목표가 되겠죠. 어, 단기적인 어떤 내가 이루어야 될 목표, 이러한 작은 목표들이 모여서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의 인생이 살아가는 전체적인 목적이라는 곳에 제가 좀 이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, 예, 그래서 뭐 목표는 뭐 여러 가지 목표를 세웠다가 지금까지 이루어낸 목표도 있고 이루지 못한 목표도 있지만, 어, 이루었든 이루지 못했든 간에 나의 어떤 방향성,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지향하는 방향성이 하나의 나의 살아가는 목적이라고 볼 때, 어, 이제는 내가 그동안 누렸던 모든 그 혜택과 사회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이 보살핌들, 이익들을 내가 이제 좀 환원해주고 뭔가 사회에 기여해주는 그런 방향으로 내가 살아가겠다는 것이 일단 저의 지향은 그렇습니다. 인생의 뭐 목적이라기보다는 인생의 어떤 지향점이라고나 할까요? 예, 그렇습니다. 예, 사실 멘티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라는 것이 사실 오늘 제가 가장 많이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. 뭐 앞에 했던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나와 이 년간 같이 지냈던 많은 멘티들, 어, 지금 어느 자리에서 어떤 모습 살고 있는지 모르지만 우리 달성 늘푸는 센터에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들을 만나서 어, 인성 멘토링을 했습니다. 뭐 잘 아시다시피 인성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멘토링 십오 회차 멘토링 하면서 이 멘토와 주고받았던 얘기들, 어, 영원히 잊지 말고 그래도 늘 끝나도 그 끝을 끝으로 끝내지 않고 이렇게 단톡방을 만든다든지 수시로 전화 온다든지, 저의 멘토링을 받았던 멘티들이 늘 바빠도 시간을 내서 찾아와서 이 가는 곳곳마다 제 강의를 들어주고 선생님 수고했습니다라고 얘기할 때 정말 금전적인 보상보다도 그 마음의 보상들을 멘티들에게 받고 나니까 정말 마음이 흡족하고, 저런 멘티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나도 남은 인생을 정말 값지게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을 하루에도 몇 번씩 다짐합니다. 지금까지 멘토 김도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